해야 업장소멸이 되는 거죠. 맞죠? 자, 그러면 이제 이 업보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수용해야 됩니다. 인정하셔야 돼요. 마주 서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. 그걸 자꾸 피해 다니시잖아요. 그러면 결국 시간은 조금 벌 수 있지만 더 큰 업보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무엇인가 불편하고 어렵고 힘든 것이 있다. 그것을 자꾸 외면하고 도망다니고 남 탓하고 그러지 마세요. 그거 진짜 바보 같은 짓입니다. 자꾸자꾸 내 업보를 들여다보세요. 물론 힘드실 겁니다. 괴로울 거예요. 그러나 그것이 진짜로 행복하고 진짜로 나를 아끼는 방법입니다. 적은 업보가 쌓였을 때 그것을 빨리 들여다보고 마주하고 그것을 수용할 수 있는 용기, 그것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행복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그 해탈을 이룰 수 있는 기틀이 되는 겁니다. 아셨죠? 네. 자, 오늘은 이렇게 드라마. 근데 처음에는 참 재밌게 봤는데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 진행되고 이상하게 난해했던 드라마. 네. 천국보다 아름다운을 통해서 불교 사상인 윤회, 그 다음에 카르마, 업장, 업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했습니다. 네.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심리학당이었습니다.